새해 다짐, 혹시 또 작심삼일로 끝나셨나요? 그러면서 아, 난 정말 의지력이 부족해 이렇게 자책하고 계시진 않고요. 근데요, 만약에 진짜 문제가 내 의지력이 아니라 바로 우리 주변 환경에 있다면 어떨까요? 오늘은요, 이 자기관리의 비밀이 사실 우리 주변을 바꾸는 데 있다는 아주 흥미로운 관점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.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울까요? 운동해야지, 논문 써야지, 아, 돈도 모아야 하는데. 분명히 내가 간절히 원하는 목표인데 말이죠. 왜 이걸 실천하는 건 이렇게나 힘든 걸까요? 진짜 무슨 보이지 않는 벽에 계속 부딪히는 것 같잖아요. 도대체 그 벽의 정체가 뭘까요? 자, 여기 데릴과 레일린 두 사람의 사례를 한번 볼게요. 데릴은요, 지금 석사 논문 데이터는 다 모아놓고도 글을 못 써서 머리를 쥐어뜯고 있어요. 반면에 레일린은 어때요? 포스트잇이나 뭐 운전석에 책 한 권 놔두는 그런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바쁜 일상을 착착 관리해내죠. 이 두 사람의 차이, 이게 정말 단순히 의지력의 차이일까요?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다른 비밀이 숨어 있는 걸까요? 자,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한데요. 우리가 그동안 너무나도 굳게 믿어왔던 거 있죠? 바로 의지력이라는 거. 어쩌면 모든 오해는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됐을지도 모릅니다. 우리도 저 데릴처럼 뭔가 일이 잘 안 풀릴 때 머릿속에서 딱 이런 목소리가 들려오지 않나요? 아, 난 의지력이 부족해. 내가 진짜 간절하지가 않나 봐. 꼭 내 안에 무슨 게으름뱅이 자아가 딱 버티고 앉아서 모든 걸 망치고 있는 것만 같죠. 그런데요, 저명한 심리학자 비에프 스키너는 이런 생각들이 다 설명하는 척하는 거짓말, 즉 설명적 허구라고 딱 잘라 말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, 이런 거예요. 너 왜 자꾸 미루니? 의지력이 없어서요. 의지력은 왜 없는데? 자꾸 미루니까요. 어때요? 그냥 똑같은 말을 계속 돌려 하는 말장난일 뿐이지 문제 해결에는 진짜 아무런 도움이 안 된다는 거죠. 그렇다면 진짜 원인은 대체 뭘까요? 자, 이제부터 이 이야기의 핵심 반전이 드러납니다. 정말 놀랍게도요, 우리 행동을 통제하는 진짜 힘은 우리 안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바깥에 있었던 겁니다. 행동 분석학의 기본 원리는 사실 아주 간단해요. 우리 행동을 결정하는 건 우리의 기분이나 의지 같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럼 뭐냐? 바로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라는 거죠. 내 손에 닿는 곳에 있는 스마트폰, 켜져 있는 티비, 내 책상의 위치, 바로 이런 것들 말이에요. 모든 해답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. 스키너의 이 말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? 자기 통제라는 게 막 의지력으로 꾹 참고 버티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 마치 우리가 아이 공부시키려고 티비를 끄고 책상 위를 딱 정리해주는 것처럼 나 자신을 통제하기 위해서 내 주변 환경을 설계하는 것. 이게 바로 기술이라는 거죠. 자, 좋습니다. 이론은 이제 알겠어요. 근데 이걸 그래서 대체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?
지금부터 내 행동을 내 마음대로 해킹하는 아주 구체적인 기술들을 한번 알아볼게요. 스키너는 이걸 이반응 모델이라고 불렀는데요. 어, 이름부터 좀 어렵죠? 아주 쉽게 말해볼게요. 내가 정말 하고 싶은 행동, 예를 들어 돈 모으기를 성공시키기 위해서 이걸 도와줄 다른 행동, 즉 월급 자동이체 신청하기를 하는 거예요. 여기서 바로 이 자동이체 신청이라는 행동이 돈 모으기를 통제하는 아주 강력한 열쇠가 되는 거죠. 자, 이 표에 나온 예시들을 한번 볼까요? 공통점이 혹시 보이세요? 네, 맞아요. 돈 모으기나 쓰레기 버리기 같은 목표를 위해서 의지력아 솟아나라 이렇게 비는 게 아니죠. 대신에 뭐라죠? 급여 공제 제도를 신청하거나 쓰레기통 위치를 바꿔버리는 시스템을 만들고 있잖아요. 다시 말해서 미래의 내가 딴짓 못하고 올바른 행동을 할 수밖에 없도록 현재의 내가 미리 환경을 싹 다 세팅해두는 겁니다.
자, 그럼 이제 여러분만의 자기관리 도구 상자를 한번 채워볼 시간이네요. 당장 오늘부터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이고 강력한 도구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게요.
자기관리 기술은요, 크게 딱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첫 번째는 행동하기 전에 미리 판을 까는 선행사건 조작. 두 번째는 행동하는 중에 나를 객관적으로 지켜보는 자기관찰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행동한 후에 스스로 상이나 벌을 주는 자기강화와 처벌입니다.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요. 딱 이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. 자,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?
자, 첫 번째 도구는 선행 사건 조작입니다. 말 그대로 행동이 일어나기 전에 그 환경을 미리 조작하는 거예요. 아까 그 레일린의 포스트잇처럼 좋은 행동을 딱 떠오르게 하는 신호를 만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아예 담배를 싹 다 버려서 나쁜 행동을 할 재료 자체를 없애버리는 거죠. 여기서 더 나아가면 이 책상에서는 무조건 공부만 한다는 규칙을 만들 수도 있고요. 심지어 우울해지고 싶으면 저기 차고 구석에 있는 의자에서만 우울해지기처럼 특정 행동을 일부러 하기 어렵게 만드는 아주 기발한 방법도 있습니다.
아니, 근데 우리는 왜 이렇게 눈앞의 유혹에 맥없이 무너지는 걸까요? 그건 바로 지연 할인이라고 불리는 우리 뇌의 일종의 버그 때문입니다. 우리 뇌는요, 저 멀리 있는 미래의 건강이라는 엄청 큰 보상보다 지금 당장의 담배 한 대라는 작고 즉각적인 보상에 훨씬 더 격렬하게 반응하거든요. 보상이 멀리 있을수록 그 가치가 막 할인돼서 작아 보이기 때문이죠. 바로 그래서 환경을 조작하는 기술이 필요한 거예요. 당장의 유혹은 아예 보이지 않게 치워버리고 저 멀리 있는 미래의 보상은 더 가깝게 느껴지도록 만드는 거죠.
두 번째 도구는요, 정말 놀라울 만큼 간단합니다. 바로 자기 관찰이에요. 그냥 내가 뭘 하는지 기록만 하는 겁니다. 정말 신기한 게 뭐냐면요. 우리가 돈 쓴 내역을 가계부에 적기만 해도 씀씀이가 줄어들잖아요. 그것처럼 내 행동을 그냥 측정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그 행동이 바뀌기 시작한다는 거예요. 말 그대로 보는 것이 곧 바꾸는 것이 되는 셈이죠.
자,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도구는 바로 결과를 직접 설계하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서 스쿼트 백 개를 하면 넷플릭스 한 편 보기처럼 스스로에게 보상을 걸거나 오늘 운동 빼먹으면 친구한테 만 원 주기처럼 벌칙을 거는 거죠. 여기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 뭘까요? 바로 보상이든 벌칙이든 행동을 한 즉시 따라와야 한다는 겁니다. 그래야 우리 뇌가 아, 이 행동을 하면 이런 결과가 오는구나 하고 확실하게 학습하거든요.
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까지 내 환경을 통제한다고 하니까 뭔가 좀 빡빡하고 답답하게 느껴지시나요? 사실은요, 놀랍게도 그 정반대입니다. 이 자기관리가 어떻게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가져다 주는지 마지막으로 그 깊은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런 기술들은요, 단순히 운동 습관 하나 바꾸는 데서 끝나지 않아요. 한번 제대로 익혀두면 돈 관리, 공부, 심지어는 내 감정을 조절하는 데까지 정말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만능 열쇠가 되는 겁니다. 결국 이건 뭘 의미하냐면요. 그동안 흩어져 있던 내 삶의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서 내가 직접 내 인생의 운전대를 잡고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, 바로 그 진정한 주도권을 되찾는 과정인 거죠.
이 마지막 인용문이 아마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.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나요? 자신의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 환경을 설계하는 네일린 같은 사람이 막연히 자유의지만 믿다가 결국 충동에 휘둘리는 데릴 같은 사람보다 훨씬 더 큰 자유와 통제감을 느낀다는 이 사실 말이에요. 어쩌면 진정한 자유라는 건 무작정 의지력을 외치는 게 아니라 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내 주변 세상을 현명하게 설계해 나가는 바로 그 능력, 그 자체일지도 모르겠습니다.